이번에 해볼 거는 이 주 전에 소개해드렸던 Weex 거래소 이벤트 내용인데요. 그때 이벤트 했던 내용이랑 조건은 동일합니다. 근데 이벤트 기간이 연장이 되었고요. 이벤트 내용 와서 보면은 천 달러를 넣고 하루 볼륨 이십만 불을 채우면은 하루에 백 달러씩 십이 일을 줍니다. 이 이벤트가 기간 연장이 되었는데 지금은 십일월 삼십일까지고요. 여기서 더 연장을 해줄 수 있다고 해서 이벤트를 진행을 하면 될 것 같다라고 말을 해가지고 영상을 만들고 있고, 십일월 삼십일까지 하면은 십일 기간 너무 짧지 않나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십일월 삼십일보다 더 연장을 해서 진행을 할 거라고 합니다. 이전에 십일월 이십일까지 해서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은 이벤트가 연장되었기 때문에 참여가 안 되는 거고, 이 이벤트에 한 번도 참여하지 않으셨던 분들은 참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증정금 받으면은 이렇게 이메일 나오고요. 백 달러 받는다고 이렇게 나오고, 이런 메일을 열 번을 받게 됩니다. 매일매일 하시면 되고, 거래량 이십만 불인데 거래 수수료가 영 점 영사 퍼센트로 잡혀가지고 하루에 수수료를 팔십 달러를 냅니다. 백 달러의 증정금을 받으면은 팔십 불의 수수료를 빼고 하루에 이십 달러씩 누적해서 수익이 남고요. 십이 일을 하게 되면은 이백 달러의 순수익이 남게 됩니다. 거래를 조금 더 잘했을 경우는 수익이 남는 거고, 그게 아니면은 최소 이백 불 정도는 가져갈 수 있겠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Weex 이벤트 같은 경우는 가성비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참여하셔가지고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전에 이벤트 참여 안 하신 분들은 참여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거래량 하루에 이십만 불 챙기는 게 조금 귀찮긴 한데 일당 이십 달러다 생각하고 하시면 될 것 같고, 계정 다섯 개 정도 하면은 하루에 백 달러씩 꼬박꼬박 챙겨갈 수 있으니까 그렇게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주의할 점은 첫 입금에 천 달러 입금을 하셔야 되고요. 거래량을 채우지 못하면은 당일에는 지급이 안 되는데 그 다음날은 또 체크해서 지급이 되니까 첫 증정금 받은 다음부터 열흘 동안 잘 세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계정 잡는다고 하는데 아이피 관리 잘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일단 지금 나와 있는 이벤트는 십일월 삼십일까지인데 이게 연장되면은 텔레그램에 경과를 남겨드리도록 할 테니까 텔레그램 들어오시면 되고, 그 다음에 Weex 이벤트 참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